오늘 고난주간 특별새벽기도회 3일차입니다. 우리는 레위기에 나타난 제사의 모습과 그 의미를 통해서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이 얼마나 완전한 제사였는지 우리는 하나하나씩 보고 있습니다. 오늘은 화목제의 제사입니다. 화목제란 우리가 첫날 본 번제 그리고 어제 본 소제의 내용과는 조금 다릅니다. 첫날 봤던 번제가 온전한 헌신, 완전히 태워드리는 온전한 헌신이었다면 어제 우리가 봤던 고운 가루가 되어 드리는 예배는 온전한 순종이었습니다. 오늘 우리가 볼 화목제의 예배는 하나님과의 온전한 교제, 그리고 이웃과의 온전한 교제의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예배란 이처럼 온전한 헌신의 의미도 있고 온전한 순종의 의미가 있으며 또 온전한 교제의 의미가 있습니다. 오늘 1절 이렇게 시작합니다. 사람이 만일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화목제라고 되어 있고 거기 1번이라고 써 있죠. 그 1번을 밑에 내려보면 또는 감사제라고 되어 있어요. 화목제는 감사제입니다. 화목제라고 하는 말은 슐라밈이란 말인데, 슐라밈이란 말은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샬롬이란 말하고 연결됩니다. 샬롬의 복수형, 이 슐라밈이에요. 그러니까 평화의 예배, 하나님이 주시는 화평과 감사, 그 화평에 대하여 감사해 드리는 예배가 바로 화목제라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번제는 우리의 죄에 관계되어 있다면 화목제는 관계에 연관되어 있는 것이에요. 하나님과의 관계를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이 관계의 회복을, 그 열쇠를 하나님이 쥐고 계신 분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쪽에 그것을 넘겨주시는 거예요. 너희가 화목제물을 들고 나와 예배할 때 내가 너희와의 관계를 재고하겠다. 내가 너희와 원수된 관계를 다시 한번 하나님과 그의 백성으로, 아버지와 그의 아들로 하나님이 그 마음을 열어주시겠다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이게 얼마나 감사한 겁니까? 창조주와 피조물이 그 관계가 언제까지나 상하관계 아닙니까? 근데 그 상하관계를 하나님이 열어주시고 꽁꽁 싸매어 두는 그러한 나만의 공간이 아니라 그 공간을 열어주셔서 우리에게 언제든 걸어 들어오라고 초청하고 계신 것이에요. 마치 열려있는 문처럼, 사랑은 열린 문이라고 하는 아주 멋진 노래가 있는데, 열린 문처럼 주님은 우리에게 항상 그 마음을 열어두시고 다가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에요. 자, 그런데 화목제의 제물을 예물로 드리되 소로 드리려면, 자, 보통은 소로 드립니다. 그런데 수컷이나 암컷이나 이렇게 나와요. 암컷이 가능해요. 번제에서는 암컷은 못 드렸어요. 흠없는 수컷만 드렸어요. 그런데 왜 여기서는 수컷과 암컷까지 드릴 수 있게 되었는가? 왜냐하면 이 화목제라는 제물은 번제와 다르게, 번제는 가죽만 남기고 다 태워드리잖아요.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는 데 반해서 화목제는 일부만 하나님께 드리고 나머지는 사람이 먹어요. 나누어 먹어요. 그러니까 사람이 나누어 먹는 제사를 위해서는 하나님은 수컷만이 아니라 암컷까지도 열어놓고 계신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만 드리는 제물과 사람과 함께 나누어 먹을 제물 둘을 놓고 본다면 어느 쪽에 더 우리는 비중을 두게 될까요? 우리의 마음은 당연히 하나님께 드리는 제물에 더 마음을 쓰게 돼요. 그런데 하나님은 하나님께 드리는 예물뿐만 아니라 사람과 나누어 먹는 예물까지도 우리에게 신중하게 가장 좋은 것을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암컷이라도 좋다는 거예요. 흠없는 아주 좋은 제물이라면 그것은 함께 나누어 먹는 제물로는 충분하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수컷이든 암컷이든 관계없이 나누어 먹을 만큼 좋은, 질 좋은 고기로 준비하라는 말씀이세요. 오히려 하나님께 드릴 거니까, 이건 하나님만 드시니까, 하나님만 받으시는 거니까가 아니라 이웃과 함께 나눔에 있어서도 하나님은 충분히 좋은 것으로, 아니 더 좋은 것으로 준비하라는 것이에요. 하나님은 이 화목제의 예물을 통하여 하나님과의 관계뿐만 아니라 이웃과의 관계까지도 온전하게 회복하고 그 교제 가운데 우리의 믿음을 보이라고 주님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당시에 모든 이방 종교는요, 암컷은 쳐주지 않았어요. 애굽에서도 모든 신들은 수컷만 제물을 받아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400년 동안 있었던 애굽의 몸에 밴 그 제사 문화는 무조건 수컷이에요. 그런데 하나님은 화목제에 대해서는 암컷도 받는다. 이 말씀은 하나님과의 화목은 남자와 여자나 헬라인이나 자유인이나 누구도 제한을 두지 않고 하나님 안에서 하나가 된다고 하는 아주 귀한 의미가 있습니다. 여러분, 교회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것은 남자, 여자를 가릴 이유가 없어요. 어린이와 어른을 가릴 이유가 없고요. 노인이나 아니면 지금 막 갓난아이를 가릴 이유가 전혀 없는 것이에요. 하나님의 공동체 안에서 모두가 하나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수컷이나 암컷이나, 그러나 중요한 건 뭐예요? 흠 없는 것이죠. 흠 없는 것. 무엇 하나라도 내가 쓰기에 부족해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남아서 드리는 게 아니에요. 이건 좀 내가 갖다 팔기는 좀 그렇고 에이 제물로나 드릴까? 그게 아니에요. 흠 없는 것으로. 그래서 흠 없는 것으로 다음에 뭐라고 말해요? 여호와 앞에 드릴지니 그랬어요. 여호와 앞에 드려라. 이 말은 여호와 앞에라고 하는 이 말의 원문 그대로 읽으면 하나님의 얼굴 앞에서예요. 하나님의 면전에서. 그러니까 예물을 드릴 때는 반드시 하나님의 얼굴을 마주보고 드리듯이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과 눈과 눈을 마주치고 드리는데 어떻게 함부로 드릴 수 있겠어요? 어떻게 남는 걸 드릴 수 있겠어요? 가장 중요한 것으로. 이 부분에서 우리의 현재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현재 우리가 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건 무엇입니까?
생명 아닙니까? 생명. 생명이란 곧 시간의 연속이죠. 시간의 연속이 하루고 하루의 연속이 일주일이고 일주일 연속이 한 달이고 우리의 삶이에요. 그렇다면 가장 중요한 우리의 시간을 드리는 것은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현대인들 입에 달고 사는 말이 있잖아요. 바쁘다, 바쁘다, 바쁘다. 요즘 나 너무 바빠. 그게 자랑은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는 항상 바쁘다, 바쁘다. 그 말은 바꿔 말하면 나는 우선순위를 매길 줄 몰라라는 뜻이에요. 나에게는 우선순위가 없이 다 뒤죽박죽 되어 있어. 그런데 그러한 삶 가운데서 하나님 앞에서 드릴지니라. 흠 없는 나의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은 얼마나 귀한 일입니까? 그래서 하나님은 이 새벽에 주님 앞에 나와 먼저 주의 말씀을 듣고 기도하며 하루를 시작하기로 다짐하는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성민 가족들의 이 열심과 수고를 분명히 하나님은 기쁘게 여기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왜 일주일에 첫 시간을 예배로 시작합니까? 왜 1년 가운데 첫 시간을 송구영신 예배로 시작합니까? 가장 우선순위를 가장 흠없는 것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 위함이 아닙니까? 오늘 이 화목제물도 하나님은 흠없는 것으로 우리에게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2절입니다. 그 예물의 머리에 안수하고, 자, 안수. 번제에도 안수를 하죠. 안수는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의미는 결합입니다. 결합. 안수하는 나와 안수를 받는 이 제물이 이제 결합되는 것입니다. 이전에는 나는 나고 소는 소였어요. 그런데 이제 안수함을 통해서 둘이 결합이 되면서 둘의 존재가 하나가 되죠. 그리고 두 번째 의미는 바로 전가입니다. 결합된 그 존재에게 나의 죄가 전가되는 것이죠. 그러면서 이제 나의 모든 처벌받아야 되는, 하나님 앞에 징계를 받아야 될 나의 모든 죄가 이 소에게로 옮겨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과연 누구와 결합되어야 하고 누가 우리의 죄를 전가할 수 있습니까? 구약에서는 소가, 양이, 염소가 그 역할을 대신하지만 그것은 유한한 것이고 그것은 일회적인 것이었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결합되어 주셨습니다. 미천한 소 한 마리, 미천한 양 한 마리가 아니라 아무것도 모르고 눈을 껌뻑거리며 내가 어디 와 있는지도 모르는 그 소가 아니라 우리를 지으시고 우리의 모든 삶을 아시고 우리의 모든 운명을 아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결합되기를 원하셨고 우리의 모든 죄가 그분께로 전가되었습니다. 자, 안수하고 회막문에서 잡을 것이요 그랬어요. 자, 왜 회막문에서 잡을까요? 회막문, 바로 하나님의 성막에서 잡으라는 것이에요.
사람의 마음이 연약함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사람의 마음은 연약해서 하나님 앞에 드려야지 라고 생각하지만, 그러나 동물을 잡고 나서는 여러분, 광야에서 고기가 눈앞에 있는데 얼마나 사람의 마음이 혹해요. 야, 이거 제물로 잡았지만 잡고 나니 너무 좋은 고기인데 그냥 우리끼리 먹을까? 이런 유혹이 든단 말이죠. 그러니까 아무 데서나 잡지 못하게 했어요. 반드시 회막문에 와서 거기서 잡아라. 그래야만 그 마음이 변치 않고 하나님께 드릴 제물의 역할을 바르게 감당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은 연약한 우리의 마음까지도, 견물생심하는 우리의 마음까지도 고려하고 이 명령을 주고 계십니다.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은 그 피를 제단 사방에 뿌릴 것이며 그랬어요. 그 피가 뿌려짐을 통하여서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죄를 용서하시고 우리와의 관계가 회복되는 단계로 접어든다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목제의 핵심은 말씀드린 것처럼 관계의 회복에 있습니다. 관계의 회복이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분명히 여기에는 이웃과의 관계의 회복이 들어있어요. 왜냐하면 화목제물은 하나님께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도 함께 나누는 것이라고 말씀드렸기 때문입니다. 우리 7장을 한번 볼까요? 레위기 7장에는 7장 15절에는 이 화목제물을 어떻게 먹어야 되는지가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 참 기가 막힌 말씀이 있어요. 7장 15절 같이 읽어볼까요? 감사함으로 드리는 화목제물의 고기는, 자, 어떻게 먹나요? 드리는 그날에 먹을 것이요 조금이라도 이튿날 아침까지 두지 말 것이니라 그랬어요. 자, 그러면 그날 다 먹을 것이고 조금이라도 그 이튿날에는 남겨두지 말아라. 그런데 하나 예외가 있죠. 15절, 16절. 그러나 그의 제물이 서원이나 자원하는 것이면 그 제물을 드린 날에 먹을 것이요 그 남은 것은 이튿날에도 먹되 그 제물의 고기가 셋째 날까지 남았으면 불사를 지니 만일 그 화목제물의 고기를 셋째 날에 조금이라도 먹으면 그 제사는 기쁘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 드린 자에게도 예물답게 되지 못하고 도리어 가증한 것이 될 것이며 그것을 먹는 자는 그 죄를 짊어지리라. 자, 드리는 그날에 먹는 게 원칙이고요. 그 다음날까지 남기면 안 되는데 이게 서원이나 자원의 예물이면 그 다음날까지는 먹을 수 있어요. 그러나 3일째는 절대 먹으면 안 되죠. 3일째 먹으면 이 제사가 취소되고요. 그리고 게다가 먹는 이는 모두 죄인이 됩니다. 자, 그런데 아까 소라면서요. 소를 한 마리 잡았습니다. 여러분, 소를 한 마리 잡으면 고기가 얼마나 나올까요? 얼마나 나옵니까? 예, 의견이 여러 가지 있으시겠지만 일반적으로는 1000근을 잡습니다. 소 한 마리를 잡으면 1000근이 나오는데 1000근의 고기를 자, 그날 안에 먹어야 됩니다.
아무리 봐줘도 그 다음날까지 먹어야 됩니다. 자, 냉장고가 있나요? 예. 보관할 수 있는 어떠한 것도 없습니다. 고기를 잡았는데 소 한 마리 1000근을 그날 안에 또는 그 다음날까지 다 먹어야 돼요. 자, 그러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식구끼리, 우리 친지들끼리 모여서 잔치를 하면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그럼 마을 잔치를 하면 다 먹을 수 있을까요? 어림도 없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원수를 찾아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제물을 좀 먹어달라고 부탁해야 됩니다. 아니, 통사정을 해야 됩니다. 이전까지 내 관계가 좋았던 나빴던을 관계할 수 없이, 따질 것이 없이 무조건 찾아가서 이걸 좀 먹어달라고 해야 돼요. 그가 내 제사를 먹어주지 않으면 내 제사는 무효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도 먹은 모든 사람들은 다 죄인이 돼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이 화목 제물을 드렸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과의 제사만이 문제가 아니라 이것을 우리 이웃들, 친지들, 원수들, 지금까지 나와 대립각을 세웠던 모든 사람을 찾아가서 제발 이걸 좀 먹어달라고 하소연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함께 나누어 먹어서 그 제물을 다 먹어야만, 그래서 제3일째에는 하나도 남지 않아야만 이 제물이, 이 제사가 하나님께서 받으시는 제사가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화목제물의 예배는 하나님과의 교제만이 아니라 우리 사람과의 완전한 교제를 말씀하는 것이죠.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지신 십자가가 있지 않습니까? 십자가는 무엇과 무엇의 연합이죠? 세로목과 가로목의 연합입니다. 이 세로목의 이름을 스티페스라고 부릅니다. 스티페스. 스티페스라고 하는 이 세로목, 이 세로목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를 상징한다고 한다면 파티블룸이라고 하는 이 가로목은 우리 이웃과의 관계를 상징하죠. 이 스티페스와 파티블룸, 세로목과 가로목이 함께 만날 때에만 이것은 십자가라고 부릅니다. 하나씩 있으면 그냥 막대기예요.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근데 이 두 개의 막대기를 교차해서 십자가를 만들면 그것은 우리 모두가 마음이 뜨거워지는 우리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회복의 증거가 되죠. 그것은 하나님과 우리와의 세로의 관계, 수직적인 관계와 이웃과의 수평적인 관계가 모두 회복되어야만, 화목이 이루어져야만 우리 삶의 온전한 신앙의 회복의 이루어짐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우리와의 수직적인 관계를 신앙, 믿고 바라보는 관계라고 한다면 우리 이웃과의 가로와의 관계는 인격이죠. 신앙과 인격이 만나지 않으면 우리의 영성의 발전은 없습니다.
입만 열면 하나님, 하나님, 예수님, 예수님, 교회, 교회 하면서, 그러나 인격이 모자랄 때, 사람이 사람답지 못할 때, 이웃과의 관계를 소홀히 여길 때 그것은 맹신이고 광신입니다. 모든 사람에게 손가락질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반면 이웃과의 관계는 열심히 챙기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영 엉망이라면 그는 교회에 전혀 믿음으로 나오는 것이 아니죠. 그는 놀러 나오는 거죠. 친목 모임, 개 모임을 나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세로와 가로, 스티페스와 파티블룸이 정확하게 일치하는 그 자리가 올바른 영성의 자리고 올바른 화목의 자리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 받으시면 이웃들이 어찌됐건 관계없다고 말하는 맹목적인 예배가 아니라 하나님이 받아 기뻐하시고 동시에 함께 예배하는 우리가, 함께 신앙하는 신앙 공동체가, 그리고 무엇보다 우리의 가정이 화목하고 믿음 안에 바로 서는 것은 우리 하나님의 목적과 목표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러한 화목제물로 드리는 제사를 완전케 하셨습니다. 우리 함께 골로새서 말씀으로 한번 가볼까요? 골로새서 1장 19절입니다. 신약 골로새서 1장 19절로 갑니다. 신약 성경 324쪽에 있습니다. 과연 예수님은 어떻게 이 화목제물을 우리에게 온전하게 화목제물로 자기를 드리셨는가? 골로새서 1장 19절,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모든 충만, 하나님을 만족해 하고 이웃과의 관계를 화목해 하는 모든 충만을 예수 안에 거하게 하셨어요. 20절입니다. 그의 십자가의 피로 화평을 이루사 만물 곧 땅에 있는 것들이나 하늘에 있는 것들이 그로 말미암아 자기와 화목하게 되기를 기뻐하심이라. 즉 십자가의 피는 온전한 화평을 이루는 피였습니다. 스티페스, 하나님과 인간의 수직적인 화평뿐 아니라 파티블룸, 인간과 인간의 인격적인 화평을 이루는 만물을 충만하게 하는, 화목하게 하는 피였습니다. 21절입니다. 전에 악한 행실로 멀리 떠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자, 악한 행실로 하나님을 떠났어요. 그것도 멀리 떠났어요. 하나님과 화목할 수 없어요. 그러니까 인간 사이에도 화목할 수 없었어요. 그랬던 마음으로 원수가 되었던 너희를 22절 이제는 그의 육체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십자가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화목하게 하사 너희를 거룩하고 흠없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그 앞에 세우고자 하셨으니. 즉 예수님이 이루신 화목이란 바꿔 말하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흠없게 하고 책망할 것이 없는 자로 하나님 앞에 세우는 제사였습니다.
아까 보았던 화목제물을 드릴 때 어떻게 드린다고요? 여호와 앞에서 드린다고 그랬죠. 여호와의 면전에서, 여호와의 얼굴 앞에 드리는 것처럼 하나님은 우리를 그 앞에 세우는 화목제물로 자신을 드렸던 것입니다. 화목제물은 하나님과 인간의 문을 연다고 했어요. 인간의 닫힌 문을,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 닫힌 문을 연다고 했습니다. 그 의미가 바로 성막의 휘장에 있죠. 마가복음 15장으로 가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5장. 예수님의 죽음이 어떠한 의미로 우리에게 다가오는지 마가복음 15장 37절, 신약성경 84쪽에 있습니다. 신약성경 84쪽 마가복음 15장 37절. 예수님의 죽음, 그 십자가의 완전한 제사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큰 소리를 지르시고 숨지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니라. 성소의 휘장, 그것은 하나님과 인간을 가르는 닫힌 문이었어요. 누구도 그 성소를 함부로 휘장을 열고 지나갈 수 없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이제 예수님의 십자가 제사로 이 닫힌 문, 성소 휘장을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게 하셨습니다. 이것을 바라본 사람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39절, 예수를 향하여 섰던 백부장이 그렇게 숨지심을 보고 이르되 이 사람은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도다 하더라. 아, 그렇구나. 진실로 이분은 하나님의 아들이구나. 왜요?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휘장이 위에서부터 아래로 갈라졌어요. 여러분, 이 휘장은요, 도저히 사람은 찢을 수 없어요. 어마어마하게 두꺼워요. 어떠한 칼을 가져와도 어떠한 가위로 어떠한 방법으로도 이 휘장을 자를 수는 없어요. 근데 이 휘장이 저절로 그것도 위에서부터 아래로 찢어져 내려왔습니다. 하나님께서 스스로 이 휘장을 찢으신 것입니다. 이제 예수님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예수님의 십자가의 대속의 완전한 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우리와의 완전한 화목을 선언하시는 것입니다. 이전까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없었던 우리를 부끄럽고 연약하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할 수 없었던 마음으로 멀어진 원수된 우리를 이제 하나님은 그 문을 열고 우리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를 초청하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누구든지 그 눈을 감고 손을 모으고 주여 하고 외치면 그래, 내가 여기 있다. 주님 부르실 때 그래, 내가 여기 있다. 우리에게 응답하시리라고 하는 하나님의 마음이요, 하나님의 다가와 주시는 사랑입니다. 바로 이 사랑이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으로 우리에게 허락되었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는 단순히 우리의 죄만을 구속하는 것이 아니었어요. 그 죄의 구속은 나아가 하나님과 우리와의 완전한 관계의 회복을 이루었습니다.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길을 열었습니다. 이제 문은 열렸습니다. 누구든지 그분의 은혜 가운데로 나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찬양하며 기도하며 경배하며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하나님을 사랑하십시오. 열린 문으로 걸어가 그분 앞에 내 삶을 드려 경배하고 내 삶을 드려 그분에게 내 모든 전심을 다하여 예배하십시오. 그리고 또한 똑같은 열심으로 똑같은 정성과 마음으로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십시오. 그렇게 하나님의 열린 문과 이웃을 향한 열린 문을 향해서 진심으로 사랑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완전한 제사, 예수님이 드렸던 십자가의 제사, 그 완벽한 화목제를 지금 다시 우리의 삶 가운데 드리게 하실 것이고, 우리의 삶을 인정하시고 받아주시고 용납하시고 그 가운데 임재하셔서 이 땅에 이 불의한 세상 가운데, 이 반목하는 세상 가운데 진정한 화평을 이루는 이 시대의 화목제로 우리를 사용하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같이 우리 통성으로 기도할까요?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온전한 화목이, 온전한 문이 열렸습니다. 하나님, 이제 우리가 그 믿음으로 하나님을 향하여 사랑하며 진정한 예배를 드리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 이웃 가운데 진정한 화평을 이루는 화목제물로 우리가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와 오늘도 함께하여 주시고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며 이웃을 사랑하는 우리들, 진정 예배하는 예배 공동체, 신앙 공동체로 우리 성민 가족들을 삼아 주옵소서. 주여 한번 해주시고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진정한 사랑의 문을 열어주시고 주님 우리를 만나주시고 주님 우리를 통하여서 하나님께 드리던 진정한 경배와 진정한 예배가 하나님을 향하여 드릴 수 있는 귀한 화목제물의 예배를 우리 가운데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는 연약하여서, 주여 우리는 부족하여서 하나님께 온전한 예배를 드릴 수 없고 또한 이웃과 온전한 사랑을 나눌 수 없습니다. 그러나 이런 우리를 위해서, 이런 마음으로 멀어지고 원수된 우리를 위하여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의 온전한 예배를 드리셨습니다. 주여, 그 예배를 기억합니다. 우리가 그 예배를 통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이웃과 화목하게 되었음을 믿습니다. 주여, 우리들이 진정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 우리를 예배를 받아주시는 주님 앞에 정말 진정으로 사랑하며 예배하게 하시고, 우리 이웃들과 우리 가족들과 우리 친지들과 모든 사람들과 열린 문을 통하여서 주님 진정 사랑의 마음으로 예배하며 함께 예배하며 주님 앞에 나와 그 마음에 진정한 용서와 진정한 화해와 진정한 화목을 품는 이 시대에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화목 제물로 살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매일매일의 삶이 온통 회복하는 삶, 온통 하나 되는 삶, 온통 주님 말씀으로 충만하여 성령 충만하여 주님 닫힌 것들 열어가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시는 온전한 화목의 예배가, 화목의 사랑이 우리를 덮고 그 가운데 주님을 온전히 예배하며 찬양하며 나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온통 닫혀있고 온통 막혀있고 마음으로 범죄하여 멀어져 원수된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으로, 그 대속의 죽음으로 화목제물이 되어 우리와 하나님과의 온전한 문을 열어주셨습니다. 주님, 이 열린 문으로 주님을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더욱 사랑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과의 온전한 화목을 누리며 그 사랑으로 내 이웃을 사랑하며 우리 교회를, 우리의 나라와 민족을, 우리의 가정을 더욱 사랑하며 원수까지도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주님 더욱더 화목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 보혈의 능력으로 새로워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온전히 화목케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믿고 오늘도 주님 앞에 더욱더 달려나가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이웃과 더욱 하나가 되는 우리가 되게 하시며 천근의 제사로 함께 나누어 먹으며 함께 공존하며 함께 평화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